안녕하세요, CDM입니다. 삼성전자 S27E390H인데요. 이 모니터를 사용해 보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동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게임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배틀필드 4를 해보고 있는데 지연시간 그런 부분은 크게 끊기지 않을 정도로 잘 재생이 잘 되고요. 네. 게임하면서 그런 좀 끊긴 느낌 좀 심하면은 게임 못하는데 이제 그런 느낌도 없고, 그리고 화면은 PLS 패널로 되어 있습니다. IPS 계열이긴 한데요. 조금 배열이 좀 다른 PLS로 되어 있고, 그래서 시야각은 위에서 보거나 아래에서 보거나 좌우에서 보거나 모두 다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27인치 화면을 쓰면서 시야각 그렇게 중요할까 싶긴 한데요. 그래도 27인치는 그렇게 작은 크기가 아니기 때문에 시야각이 좋으면 좋습니다. TV 용도로 쓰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물론 뒤쪽에는 HDMI 단자가 있기 때문에 연결하면 TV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셋톱박스도 HDMI로 연결이 가능하니까요. 네, 화면 상당히 부드럽고, 이 받침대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 모니터 최근에 나온 모니터들 대부분 다 이런 받침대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네, 이 받침대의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착점도 이렇게 앞쪽에 튀어나와 있어서 좀 멋지긴 한데 좀 좁게 사용하고요. 대신에 높낮이가 조정이 안 됩니다. 높낮이가 조정이 안 되고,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VESA mount hole이 없기 때문에 모니터 arm으로 연결해서 건다거나 그런 거는 안 됩니다. 베젤은 상당히 많이 좀 얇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약간 유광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눈에 거슬리지 않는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비가 오네요. 그리고 뒤쪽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삼성 TV에서 보이는 그런 약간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가까이서 보면은 네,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어느 정도의 틸팅은 됩니다. 네, 어느 정도는 되고요. 이렇게 너무 많이는 안 되지만은 좌우로 회전 같은 건 안 되고 지금 이렇게 직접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뒤쪽 부분이 좀 특이한데요. 뒤를 한번 보여드리죠. 뒤쪽 부분입니다. 제가 VESA mount hole이 없다고 했는데, 네, 홀은 없는 형태로 되어 있고, 그래서 뒤쪽에 모니터 못 연결되게 됐고요. HDMI와 아래쪽에 DSB 단자가 있고 전원 단자, 네, 이렇게 세 가지 됐고 오디오 단자를 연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받침대 부분, 이 부분 좀 투명하게 되어 있는 게 조금 좀 특징이면 특징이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조정되고, 이 뒤쪽 아래에 보면은 메뉴를 조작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 TV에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조작 버튼이 상당히 편합니다. 네, 좌우로 돌리면서 조이스틱처럼 동작하면서 할 수 있는데 그 부분 제가 좀 설명드리죠.
메뉴를 조작하기 위해서는 뒤쪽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부분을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이 메뉴 나타나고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죠. 그리고 위쪽으로 올리면 메뉴, 아래쪽은 전원, 왼쪽에는 입력 선택이고 오른쪽은 눈보호 모드인데요. 제가 메뉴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선택하면 오른쪽 아랫부분에 바로 메뉴 뜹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가운데 부분에 메뉴가 뜨고 누르면 다시 또 없어지고 해서 좀 시선이 왔다 갔다 하고 좀 불편한데요. 이제 그렇게 안 돼 있고, 내리면 내려가고 올리면 올라가고 누르면 선택되고 하는 형태로 되기 때문에 메뉴 조작은 상당히 편합니다. 화면에 들어가 보면 밝기, 명암, 선명도, 눈보호 모드를 켤 수 있고요. 눈보호 모드를 켜면은 조금 색이 좀 이렇게 연해집니다. 보면 조금 변하죠. 그리고 게임 모드 이것도 켜면 조금 명암 대비가 좀 짙어집니다. 보통은 해제해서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Magic Bright랑 upscale 쓰면은 좀 더 시야각을 좀 더 넓히거나 아니면 좀 더 밝기를 좀 높이는 건데, 이거 굳이 쓰지 않더라도 제 생각에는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 응답 시간 부분 가장 빠르게 설정할 수 있고요. 빠르게 표준. 표준 선택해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 정도 됩니다. 그리고 HDMI Black Level, 화면 크기 와이드 선택할 수 있고, 색상 선택할 수 있고요. 메뉴 설정. 그리고 언어는 지금 한국어로 제가 해놨습니다. 한국어로 할 수 있고 다른 언어로 또 바꿀 수 있고요. 물론 이쪽 버튼을 누르면 이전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정 초기화, 이런 메뉴들이 있고요. 정보 표시에서는 지금 해상도와 주파수가 나타납니다. 설정 부분에서는 전체 초기화, Eco Saving Plus, 꺼짐 예약, 끄는 거죠. 정해진 시간에. 그리고 LED 켜짐 있는데 오른쪽 아래에는 지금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파란색 빛이. 이걸 끄면은 대기 중으로 바꾸면 이렇게 빛이 없어집니다. 이 빛을 켜지는 게 싫은 분들은 저 끄면 되겠죠. 이렇게 메뉴가 상당히 간단하게 됐고, 뒤쪽으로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도록 되고요. 지금 보면 게임을 하기에는 27인치 FHD 해상도가 상당히 괜찮은, 그냥 어떻게 보면 많이 표준이라고 해야겠죠. 가장 많이 사용하니까 이 정도면은 괜찮은 모니터라 생각되고, 그리고 이 지금 화면을 보면 알겠지만 뒤쪽 부분에 제 얼굴이 반사돼서 보이거나 하는 타입이 아닙니다. 그래서 빛이 제 머리 위에 바로 있는데 주변에 광이 있더라도 이게 반사가 돼서 눈에 보이거나 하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저반사 패널이라고 하죠. 그래서 게임을 하거나 할 때 오히려 더 눈이 편한, 그런 화면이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재생하는 부분도 보여드리죠.
지금 좀 꽤 고화질의 동상을 좀 재생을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상당히 부드럽게 잘 재생되고요. 그리고 화면도 그 전에 제가 느끼기에 과거의 삼성 PLS 패널 같은 경우에 조금 색이 너무 짙게 표현돼서 조금 어색한 부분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근데 이번에 좀 그런 부분도 좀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다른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죠. 지금 사람 인물 얼굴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제가 좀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죠. 화면 밝기도 상당히 적당하고요. 화면 얼굴 톤, 그런 부분들도 꽤 자연스럽게 잘 나옵니다. TV 용도로 쓰기에도 뭐 불편하지 않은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다음 여기서 좀 봐도 보면 얼굴 톤이 그렇게 너무 짙거나 해서 좀 이상한 느낌 들지 않도록 그전보다 좀 많이 개선돼서 지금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 웹서핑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지금 보면 지금 제 블로그 띄웠는데 뭐 글자 부분은 아주 가까이서 화면을 본다고 하면은 예를 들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겠죠. 좀 화면 확대해 보죠. 네, 너무 가까이 갔네요. 보면은 글자가 약간 거칠게 보일 겁니다. 근데 모니터를 볼 때 뭐 30cm 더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좀 멀리서 이렇게 봐서 좀 편안하게 모니터를 보고 싶은 경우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27인치의 FHD 해상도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는 위치, 모니터는 가능하면 좀 멀리서 보는 게 좋은데요. 한 40cm 정도 거리에서 본다고 쳤을 때 상당히 편안한 상태로 모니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큰 모니터도 아니고 너무 작은 모니터도 아니기 때문에 문서 작업을 하거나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은 동영상을 보거나 TV를 보거나 하는 용도로 사용하기에 상당히 적합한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실제 사용해 봤을 때 좀 아쉽다고 하는 점은 높낮이가 조절 안 되는 부분, 높낮이가 조절 안 되는 부분과 그리고 뒤쪽에 모니터 arm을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모니터 arm이 있다고 쳤을 때 거기 연결해서 사용하고 싶은 분들, 이렇게 받침대 아래쪽 부분을 좀 공간을 넓히고 싶은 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은 이런 모니터를 그 부분은 활용하지 못한다는 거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네, 이 모니터의 특징과 그리고 메뉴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